안녕하세요, 삼 학년 친구들. 즐거운 수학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삼 단원 나눗셈입니다. 저작권 꼭 지켜주세요. 여러분들이 지켜주세요. 이 수업은 학교 수업을 위해서 제작되었습니다. 이 자료는 교육부의 삼 학년 일 학기 교과서와 지도서, 미리 캔버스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 똑같이 나누어 봅시다. 오늘의 학습 순서를 살펴보겠습니다. 교과서를 함께 살펴보고 똑같이 나누어 봅시다. 나눗셈 식을 알아보고 나눗셈 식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오십이 쪽입니다. 두 친구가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쿠키가 보이네요. 쿠키를 함께 나누어 먹을 건가 봐요. 똑같이 나누어 먹자. 그럼 난 몇 개를 먹을 수 있지? 여러분, 쿠키가 모두 몇 개 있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있네요. 그럼 함께 먹을 때 똑같이 나누는 방법을 생각해 볼까요? 쿠키 여덟 개를 둘에게 나누어 볼까요? 어떤 방법으로 똑같이 나눌 수 있을까요? 곰곰이 생각해 봅시다. 가장 쉬운 방법을 선택해 볼까요? 나 하나, 너 하나, 나 하나, 너 하나, 나 하나, 너 하나, 나 하나, 너 하나. 어떤 방법으로 나누었나요? 그래요. 한 개씩 번갈아 가면서 나누어 주었네요. 두 명에게 똑같이 나누어 줄 수 있었나요? 한 명이 모두 몇 개를 먹을 수 있게 됐나요? 그래요. 한 명이 네 개씩 먹을 수 있게 되었네요. 그럼 우리 똑같이 나누어 봅시다. 바둑돌을 놓아볼까요?
여덟 개의 바둑돌을 한 개씩 놓아봅시다. 몇 개씩 가져갈 수 있게 되었나요? 네 개씩 가져갈 수 있게 되었네요. 여러분, 여덟 개의 바둑돌이 나타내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래요. 여덟 개의 쿠키를 나타내는 것이었네요. 그럼 접시 위에 놓인 네 개의 바둑돌은 어떤 뜻인가요? 각각 네 개씩 먹을 수 있다는 뜻이 되겠네요. 그럼 이번에는 몇 개씩 놓아볼까요? 한 번에 두 개씩 놓아봅시다. 나 두 개, 너 두 개, 나 두 개, 너 두 개. 두 개씩 놓아보았을 때는 어떻게 됐나요? 두 개씩 놓았을 때도 각각 네 개씩 먹을 수 있게 되었네요. 바둑돌, 무엇을 의미할까요? 맞습니다. 여덟 개의 과자를 의미하겠네요. 우리가 방금 여덟 개의 과자를 두 명에게 나누어 주었어요. 이럴 때 식은 팔 나누기 이 라고 씁니다. 팔 나누기 이, 여덟 개의 과자를 두 명에게 나누어 줬더니 몇 개씩 먹을 수 있었죠? 네 개씩 먹을 수 있었죠? 그래서 우리는 이 식을 팔 나누기 이는 사와 같다고 쓰고 팔 나누기 이는 사와 같다고 읽습니다. 새로운 기호가 나왔네요. 나누기, 어떤 모양인지 잘 기억해 두세요. 우리 여덟 개의 과자를 두 명에게 나누어 주었더니 네 개씩 먹을 수 있었어요. 이때 팔을 나누어지는 수, 우리 여덟 개의 과자, 나누어질 과자, 나누어지는 수라고 얘기합니다. 이는 나누는 수, 그리고 각각 먹게 되는 양, 사는 몫이라고 얘기합니다. 나누어지는 수 팔, 나누는 수 이, 몫은 사가 되었네요. 우리 이 식을 함께 큰 소리로 읽어봅시다. 팔 나누기 이는 사와 같다.